이천이십사 년은 회복의 장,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 진정한 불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캐쳐입니다. 잘 가던 비트코인은 미증시 빅테크 실적 우려로 인한 투심이 흔들리면서 나스닥이 무려 이 점 칠육 퍼센트 하락했고 그 여파로 비트코인도 어느 정도 과열을 시켜주는 조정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면 비트코인과 주요 자산군의 correlation, 상관관계를 체크해보면 그 어느 때보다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과 비슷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 미증시가 상승하면 비트코인도 같이 상승하고 미증시가 조정이 나오면 비트코인도 눌리는 그런 상관관계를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잘 체크해야 되는 거, 나스닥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한 반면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은 어땠냐? 비트코인은 나스닥 하락폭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적은 하락폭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뒤집어 얘기하면 어떤 얘기냐? 비트코인이 지금 미증시보다 조금 더 방어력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비트코인은 어땠냐? 나스닥 조금만 빠져도 완전히 무너져 내리면서 폭락했는데 지금은 나스닥이 이만큼 빠졌는데도 요만큼 정도만 빠지면서 오히려 더 강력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 이것이 현재 비트코인이 왜 지금 다른 자산보다 강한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투심 우려로 인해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도 유입량이 굉장히 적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봐야 되는 거, 어쨌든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뭐냐? 결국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누적 물량은 계속해서 all-time high를 갱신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은 계속 본인들의 주머니에 비트코인을 축적해 나가고 있다는 이 사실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다. 결국에 하루 유입되냐 유출되냐 이런 문제보다는 꾸준히 지금 자본시장의 거인들이 비트코인을 계속 모아가고 있다라는 이 사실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금의 비트코인 눌림이 어느 정도 종료가 되고 다시 상승 흐름으로 가려면 매크로 시장이 도와줘야 되는 시점이다. 오늘 저녁에는 가장 중요한 경제지표인 비농업 고용지수와 실업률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비농업 고용지수 같은 경우는 예측치가 이전 수치 대비해서 굉장히 낮게 나왔고 비농업 고용지수만 예측치를 조금 상회해주고 실업률 또한 컨센서스가 이전 수치인 사 점 일에 똑같은 수치가 나왔는데 너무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가장 이상적인 컨센서스 그대로 발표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미증시도 다시 살아날 수 있고 투심이 위축된 것이 회복되면서 비트코인도 다시 상방 흐름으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오늘 만약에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흔들림은 조금 열어놓고 변동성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큰 방향은 정해져 있는 이유, 가장 유력한 차기 미국의 대선 후보인 트럼프 같은 경우도 오늘 본인 트위터에 굉장히 의미 있는 발언을 해줬는데, 위대한 비트코이너 여러분, 사토시 백서 십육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암호화폐에 대한 카말라, 그러니까 민주당과의 전쟁을 끝낼 것이며, 가장 중요한 말, 비트코인 will be made in 유에스에이, 비트코인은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해주면서 단순히 그냥 표를 얻기 위해 발언한 것이 아니라 진짜 본인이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 대통령이 될 것이며 비트코인을 강력하게 밀어줄 것을 암시하는 트윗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미국 일 위 은행인 제이피 모건 또한 트럼프가 이번 대선 승리 시나리오를 만든다면 비트코인과 금 가격은 더욱더 추가 상승할 거다. 왜냐하면 트럼프의 정책은 뭡니까? 인플레이션을 더욱더 자극시킬 수 있는 정책이기 때문에, 그러면 가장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hedging 자산인 금과 디지털 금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얘기를 해주었고, 미국 일 위 거래소이자 현재 크립토 시장의 가장 강력한 플레이어인 코인베이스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페어쉐이크, 그러니까 암호화폐 지지 슈퍼팩에 이천오백만 달러 추가적으로 기부하겠다. 그러니까 대선이 지나더라도 대선에 친화적인 쪽에 계속해서 우리가 돈 수혈해줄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 좀 예쁘게 봐줘. 암호화폐 시장 조금 더 성장하고 혁신을 추진할 수 있게 도와줘. 이런 식으로 스탠스를 취한 것과 같다. 그리고 결국에 미국은 자본주의의 나라, 자본주의의 꽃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크립토 시장에 후원이 들어온다면 크립토 시장을 외면하고 친화적으로 가지 않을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본인들 연기금에 비트코인을 추가하겠다라고 했던 플로리다주 임원 지민 페트로니스는 주 포트폴리오에 팔억 달러 규모 가상자산 투자를 포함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페트로니스는 가까운 미래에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 이러한 투자가 증가할 가능성 더 크다. 그 얘기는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 플로리다에 더 많은 포트에 비트코인을 실을 것이고, 그러면 어떤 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미국의 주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한다. 엄청난 수요로 작용될 수 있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세일러 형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조금 눌리고 빠지자마자 또다시 지금 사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자본 조달을 발표하면서 또 비트코인 매수하려고 자금 조달을 시행하고 있다. 이렇게 호시탐탐 미국 기관들부터 주의 연기금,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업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집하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건 뭡니까? 비트코인 가격 조금만 빠져도 돈만 생기면 비트코인 매집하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는 상황. 이러한 유행은 지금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는 더 많은 기업, 더 많은 국가, 더 많은 기관들이 너도나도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싼 값에 많이 살려고 뛰어들 것이고, 가격 상승의 기본 원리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 공급은 계속적으로 지금 줄어드는데 수요는 계속적으로 늘어난다. 중장기적인 가격의 방향성은 지금 너무나 명확하다는 거. 그리고 현재 지금 미국 대선을 앞두고 파생상품, 지금 옵션 시장에는 엄청난 거래량이 급증하는데 콜옵션이 엄청나게 쌓이고 있습니다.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십일월 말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팔십오 케이를 넘을 것으로 적극적으로 베팅하고 있다. 그 얘기인 즉슨 대선이 끝나더라도 지금 강세 모멘텀은 계속 유지될 것이고 적어도 팔십오 케이까지는 랠리를 보여줄 것이라고 기관들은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고, 반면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경우는 미국 대선이 다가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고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 이 얘기도 어느 정도 맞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 대선 기대감, 트럼프 당선 기대감으로 이미 비트코인 가격이 선반영돼가지고 상승했을 수 있고, 만약에 대선이 끝나고 호재가 소멸되면 약간의 차익 물량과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눌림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결국에 뭡니까? 상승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에 상승 모멘텀은 지속되지만 단기적인 변동성은 있을 수 있다라고 발언한 거, 이 부분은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면밀하게 대선 전후의 흐름을 잘 체크하셔가지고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에스이씨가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라지캡 펀드 이티에프 신청서 검토를 착수했다. 이 디지털 라지캡 펀드 이티에프는 뭐냐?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솔라나, 리플 등을 포함한 라지캡, 준메이저 코인들까지 포함된 펀드를 이티에프로 전환하기 위해 신청서를 제출했다. 근데 이것이 시사하는 바 뭡니까? 많은 분들이 이번 사이클은 비트코인 외에 나머지 알트코인은 다 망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지만 이런 이티에프 상품이 나오면 기관들조차 이런 알트코인에 대한 수요로 작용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만약에 에스이씨에 승인된다라는 건 뭡니까? 다른 솔라나, 리플 같은 알트코인들도 향후에 정식 현물 이티에프로 출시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만약에 트럼프가 된다라고 하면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줄줄이 순차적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커지는 것. 꼭 이번 사이클이 비트코인 독주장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과거 패턴과 똑같이 알트코인도 순환매를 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그레이스케일의 디지털 라지캡 펀드 이티에프 신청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달 크립토 시장의 최대 벤처 캐피탈인 애니모카 브랜드가 지금 적극적인 신규 투자 funding round를 단행하면서 엄청난 브이씨들의 투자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기나긴 조정으로 잠잠했던 브이씨들의 투자가 특히 이 시월달 Uptober에 들어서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거. 이것은 어떤 걸 시사합니까?
돈 냄새 잘 맡는 브이씨들이 다시금 시월 들어서 엄청난 투자를 단행했다는 거, 후반전으로 가기 위해서 후반전 전에 미리미리 투자를 해서 준비하는 것과 같다. 즉 그들도 아는 겁니다. 이제 전반전 끝났고 후반전 이 차 모멘텀이 시작되는 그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출소 이후에 바이낸스 행사에 공식적으로 나타난 바로 전 암호화폐 시장의 왕이었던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인터뷰에서 굉장히 재밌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비트코인 사이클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창펑자오가 얘기한 비트코인은 사 년 주기 사이클을 가져간다. 그래서 이 년은 보통 베어 마켓 약세장이고 일 년은 회복장, 그 이후 불장이 도래한다. 언제나 사이클은 이 메커니즘으로 가는데 창펑자오가 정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회복의 장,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 진정한 이번 사이클 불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했다. 어떻게 보면 암호화폐 시장에 가장 경험이 많고 이 시장의 생리를 가장 잘 꿰뚫고 있는 이 바이낸스 전 씨이오 창펑자오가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거, 충분히 시장 흐름 과거의 패턴과 마찬가지로 지금 회복을 올해 연말까지 잘 끝내놓고 이십오 년 역사적 고점을 계속 갱신해 나가면서 의미 있는 진정한 상승 모멘텀이 도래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사용자 경험 개선에 에이아이를 활용하겠다라고 하면서 아마존 웹 서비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이제 바이낸스도 어떤 시장으로 들어가는 겁니까? 에이아이와 정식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심지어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 에이아이 혁신 책임자는 바이낸스는 아마존, 베드락 클라우드워치, 람다 같은 서비스를 활용하며 시스템을 최적화하고 있다. 앞으로도 바이낸스가 운영을 계속할 수 있도록 지원할 거다. 그러니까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린 거, 암호화폐 시장과 에이아이는 함께 상승해서 갈 거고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면 암호화폐 시장도 덩달아 커질 수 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크립토 시장의 에이아이 섹터도 굉장히 중요한 내러티브로 떠오를 것이며 이 두 개의 콜라보를 잘 지켜보신다면 굉장히 좋은 투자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한국 무역 거래 대금의 무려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 심지어 어떤 스테이블 코인이냐, 일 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와 트론 네트워크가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역거래 십 퍼센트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루어지고 이 이유는 결국 뭐냐? 빠른 송금과 낮은 수수료 때문. 기존의 국경 간 결제나 무역거래 대금 같은 경우는 느린 송금과 높은 수수료, 이런 불필요한, 이런 낡아 빠진 구식 시스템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을 지금 우리 국내 시장도 알고 있고 전 세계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더욱더 커지면서 확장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블랙록과 함께 토큰화 펀드를 출시한 파트너 시큐리타이즈가 새로운 펀드 관리자 서비스 출시로 토큰화된 on-chain 자산 십억 달러를 돌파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알더블유에이 섹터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지금 확장되고 성장해 나가고 있다. 결국 스테이블 코인도 달러의 토큰하고 나머지 이제 진정한 채권부터 주식, 부동산 그리고 원자재들까지 다 이제 on-chain상으로 올려줘서 토큰화로 거래될 수 있는 날이 점점점 빨라질 거고, 아마 제 생각에는 월가가 가장 강력하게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구현하려고 하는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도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는 포텐셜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큰화 시장도 계속 주목하셔야 되고, 프랭클린 템플턴 또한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투 베이스를 활용해서 토큰화된 머니마켓 펀드를 출시했다. 이런 식으로 전통 기관인 프랭클린 템플턴도 계속해서 토큰화 머니마켓 펀드를 여러 네트워크에 확장시키고 있고, 제가 우리가 이번 사이클 꼭 주시해서 봐야 되는 가장 지금 빠르게 성장하고 치고 올라오는 코인베이스 레이어 투 베이스 생태계 또한 여러분들이 계속 주목해서 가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도 시월 들어서 의미 있는 반전을 보여줬지만 토탈 쓰리 차트, 그러니까 전체 암호화폐 시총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뺀 alt 시장의 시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alt 시총 같은 경우도 이 하락 채널을 최근 시월에 들어오면서 강력하게 돌파했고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다. 그 얘기는 이제 국면이 바뀌었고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 큰형님이 먼저 상승해서 신고점 갱신하고 자리를 잘 잡아주면 후발주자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국면에 와 있다라는 거. 많은 분들이 최근 비트코인만 가고 알트코인이 지지부진하니까 이번 사이클은 비트코인 독주장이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절대 아니다. 인간의 광기를 여러분들 너무 저평가하면 안 됩니다. 진정한 대세 상승장이 오면 알트코인, 비트코인 할 것 없이 너도 나도 상승이 나오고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고 포모가 유발되면서 시장에 또 버블이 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alt 시장도 지금 당장에 재미없고 안 오른다고 해서 관심을 떼버릴 게 아니라 계속 주시하면서 트래킹 하셔야 된다라는 사실. 몇 가지 on-chain 데이터의 흐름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십사 시간 미결제 약정 변화를 보면 최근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미결제 약정이 급격하게 쌓였습니다. 근데 이번 미증시 하락으로 인한 조정에 따라 미결제 약정 일일 변화도 굉장히 음수로 낮아졌는데, 과거에도 이 상승 흐름을 보여줬을 때 미결제 약정 일간 변화가 음수였을 때는 굉장히 좋은 비트코인 눌림목 매수 자리였다는 거. 결국에 이런 자리들에 여러분들이 잘 매수를 했으면 굉장히 큰 의미 있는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어쨌든 이제 다시 상승 흐름으로 방향을 잡았고, 그런 자리를 속에서 미결제 약정 일간 변화가 음수를 찍은 자리는 좋은 눌림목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달, 바로 시월 달 동안 암호화폐 시장에 유입된 자금은 무려 이백팔십삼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어마어마한 돈들이 시월을 기점으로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또 새로운 이 차 phase를 위해 어마어마한 유동성들이 시장에 들어왔고, 이 유동성은 결국에 지금 약간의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에 장기적으로 보면 더욱더 강력한 상승을 유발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데이터를 보면 세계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시장가 선물 매수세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왔는데 작년 말에도 어떤 움직임이 보였냐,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바이낸스의 시장가 선물 매수가 들어온 이후에 비트코인이 바닥을 다지고 역사적 신고점인 칠십삼 케이를 찍어줬다. 지금도 어떤 흐름이냐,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한 바이낸스의 시장가 선물 매수가 들어온 이후 또 다른 이 차 불장의 시작점을 알릴 수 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해야 되는 구간이 몇 군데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이 확장세기 상단을 강력하게 돌파한 이후에 지금 또다시 새롭게 만들어줬던 단기 상승 트렌드 라인을 지금 이렇게 일봉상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상승 트렌드 라인을 약간 다시 일봉 종가로 이탈을 해준다라고 하면 조금 더 하방을 열어두고 이 확장세기 상단 부근인 육십칠 점 칠 케이 부근 정도까지 어느 정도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음을 열어두셔야 된다. 근데 이 확장세기 상단만 다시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잘 지지해준다라고 하면 머지않아서 다시 칠십삼 케이를 시도하면서 신고점을 갱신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확장세기 상단을 잘 지지해주는지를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어쨌든 이번 조정으로 인해서 뒤늦게 포모를 느끼고 달려들었던 롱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청산이 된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은 반대로 숏 물량이 칠십 케이 위에 어마어마하게 자리를 잡았는데 지금 선물 세력들 입장에서는 롱 잡아먹을 만큼 많이 잡아먹었고 뒤늦게 따라 들어온 롱들 처리했기 때문에 다시 이 숏을 잡아먹으면서 스퀴즈로 가격을 올려주는 운전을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선 어쨌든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다시 상승 흐름으로 가려면 선결 조건은 무엇이냐? 바로 가장 큰 고래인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들이 고개를 들어줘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갈색 고래, 보라고래 모두 약간의 차익 실현 매도세에 동참을 하고 있는 만큼 이 고래 둘이 다시금 파이어 차트상에서 고개를 들어주는 그 지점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면서 시장이 다시 상승 반전되는 자리를 잘 포착하셨으면 좋겠다. 어쨌든 상단 같은 경우는 지금 칠십삼 케이 직전 고점에 약간의 매물대가 있고 가장 큰 매물대는 칠십오 케이에 있으니까 이 저항 부분도 잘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큰 차트 패턴으로 체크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사이클의 고점이 이제 왼쪽 어깨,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말 바닥이 머리, 그리고 지금 만들어준 이 길었던 약보합 조정 장세가 오른쪽 어깨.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큰 연간 사이클로 보면 역헤드 앤 숄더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이 역해숄의 넥라인을 돌파하는 역사적 신고점을 찍는 구간, 그 구간부터 어마어마한 상승 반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지금 패턴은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있고, 언제나 이천십이 년, 십육 년, 이십 년, 이십사 년까지 반감기 사이클은 똑같이 움직였습니다. 일 차 불장 이후 약간의 쉬어가기 이후 진정한 대불장 사이클이 시작됐고, 십육 년도 마찬가지로 일 차 불장 이후 잠깐 쉬어주면서 개미털기 이후 이 차 불장, 그리고 이십 년 사이클도 일 차 불장 이후 약간의 쉬어주기 이후에 어마어마한 대불장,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 불장 이후 길었던 조정으로 쉬어주는 구간을 지나서 우리는 다음 이 차 불장 phase에 들어가는 그 도입 구간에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지금처럼 멘탈 잘 관리하시면서 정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더 자세한 투자 전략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크립토 시황방 활짝 열어놨으니까 이쪽에서 시황도 잘 체크하시면서 성공적인 크립토 투자 계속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주말 잘 보내시고 여기까지 비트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